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멕시코 정가의 소식입니다. 그동안 묻혀있다가 최근에 한 언론을 통해 공개되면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내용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 중 한 사람으로 알려진 멕시코 카를로스 슬림 이 한때 여당 대통령 후보로 옹립되어 출마를 저울질한 적이 있습니다. 성사되지는 않았지만 최고의 재력에 더해 최고의 권력이 그의 한 손에 움켜쥘 수 있는 상황이 있었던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지금으로부터 6년 전인 2018년 5월 대통령 투표까지 약 한 달 반이 남았을 때 당시 집권당이었던 제도혁명당 PRI와 제1야당이지만 보수 성향의 국민행동당인 펜당은 진보 성향인 야당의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르 위 당선을 막기 위해 마지막 필사적인 시도를 펼쳤습니다. 대선에서 여론의 동향을 살피는 설문조사와 여론조사는 한결같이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르의 당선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회주의 성향의 강경파인 야당으로 정권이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대통령 관저에서 엔리케 페냐니에토 대통령과 당시 내무장관 알폰소 나바레테 프리다는 보수 후보 중에서 가장 지지율이 높았던 펜당 후보 리카르도 아나야를 교체하는 계획에 돌입했습니다. 집권 여당인 제도혁명당의 후보로 호세 안토니오 미드 전 총무처 장관이 있었지만 같은 보수 계열인 야당 후보보다 지지율에서 크게 뒤처져 있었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즉, 집권당이 재집권하면 최상이지만 지지율에서 큰 격차를 보이고 있어 같은 보수 계열의 후보가 당선되어야 한다는 차선책을 선택한 것입니다. 선거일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보수당 후보의 지지율이 정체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야당의 로페즈 오브라도르를 이길 수 있는 경쟁력이 매우 높은 후보가 절실히 필요해졌습니다. 당시 상황을 잘 아는 소식통에 따르면 페냐 대통령과 나바라테 내무장관은 당시 멕시코시티 의회 의장으로 현 국민행동당 총재인 산티아고 크릴 미란다를 로스피노스에 있는 대통령 관저로 불러 펜 당 후보인 아나야 코르테스에게 후보직을 자진사퇴하도록 설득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다른 후보들도 있었지만 지지율에서 큰 의미가 없어 합종연횡은 하지 않았습니다. 중재자로 불려간 크렐은 제안을 듣고 놀랐고 누가 여당의 대체 후보가 될 것인지를 물었습니다. 대통령과 내무부 장관은 국민행동당 당원인 사업가 카를로스 슬림을 내세우겠다고 했습니다. 페냐 니에토 대통령은 펜당 당원들이 후보자를 자진 사퇴할 수 있도록 설득할 수만 있다면 슬림과 대화하여 로페즈 오브라도르에 맞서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크렐은 아나야 후보에게 뜻을 전달하는 데는 동의했지만 펜당 후보에게만 해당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그의 답을 듣는데 며칠이 걸리므로 기다려달라고 하고 대통령 관저를 나왔습니다. 며칠 후 대통령의 뜻을 전해들은 펜당 후보는 멕시코에서 가장 부유한 사업가에게 자리를 양보하겠다는 뜻을 밝힙니다.
가장 큰 난관으로 여겨졌던 후보자의 사퇴 의견으로 모든 일은 일사천리로 진행될 듯 해보입니다. 나바레테 프리다 내무장관은 곧바로 카를로스 슬림과 대통령 간 만남을 주선하여 대통령 관저로 그를 초청했습니다. 사업가와 대통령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했던 내무장관은 펜당의 당원 설득도 큰 문제가 없다며 카를로스 슬림에 대한 대통령의 설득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반드시 성사되었으면 좋겠다는 의사를 나타냅니다. 한편 그해의 선거 달력은 6월 2일을 대통령 후보 교체 마감일로 표시했고 그 날짜 이후에는 투표에 사용될 수천만 장의 투표용지가 인쇄용으로 발송될 예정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매우 촉박하게 다가왔습니다. 즉 국민행동당이 리카르도 아나야의 교체를 요청하고 새 대통령 후보의 이름이 카를로스 슬림임을 멕시코 중앙선관위에 알리는 법적 기한이 몇 주밖에 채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 관저로 초청을 받은 카를로스 슬림은 정시에 도착했으며 나바레테 프리다 내무장관이 참석한 가운데 그간의 경과를 설명하며 대통령은 그를 차기 대통령 후보로 지명하겠다고 직접 제안했습니다. 그리고는 실질적으로 여당을 대표하던 후보 리카르도 아나야는 이미 후보직 자진사퇴를 수락했다는 사실도 알렸습니다. 사업가 카를로스 슬림은 제안을 듣고 놀란 표정을 지었으며 흥미를 나타냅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추대해준 것에 대해 기쁘게 생각한다면서 어려운 결정이므로 가족과 상의해야 한다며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페냐 니에토 대통령은 카를로스 슬림에게 시간을 주기로 동의했고 이틀 후 그는 로스피노스 대통령 관저를 다시 방문합니다. 5월 말 그날 대통령 관저에서 돌아온 카를로스 슬림은 가족, 가장 친한 친구, 회사의 주요 주주들과의 협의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수년 동안 멕시코에서 가장 부유한 사업가로 선정되었으며 여러 차례 포브스 잡지의 세계 억만장자 목록 최상위에 오른 카를로스 슬림은 대통령 집무실의 사적인 공간에서 대통령에게 응답했습니다. 제안은 고맙지만 펜당의 대통령 후보 지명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점을 분명하게 밝히면서 가족은 물론 자신의 사업 파트너와 주주들이 아직은 할 일이 많다며 만류한다는 이유를 내세웠습니다. 대통령은 국가의 미래를 위해 재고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카를로스 슬림은 끝내 이를 거부합니다. 결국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현 대통령이 절반이 넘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당선되면서 정치 역사의 한 획을 그을 뻔했던 후일담은 역사의 뒤안길로 넘어갔습니다. 정치가들은 이날의 단판에 대해 철저한 승부사인 카를로스 슬림이 사업가적인 기질을 다분히 보여준 한 단면으로 받아들입니다. 즉, 이미 대세가 굳어버린 대선에서 자신이 나서도 결코 이길 수 없을 것이라는 현실적인 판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업도 수익이 나야 뛰어드는 것처럼 정치도 승산이 있을 때 나서는데 당시 분위기로는 패배가 분명한 선거에 희생될 수 없다는 그의 판단이 섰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실제 그가 나섰더라도 승부를 뒤집기는 어려웠을 것이라는 게 전가의 해석인데 그만큼 당시 정부의 실책이 너무 많았고 선명 야당의 기치를 내건 오브라도르 후보에게 서민층의 절대적인 지지 쏠림 현상이 두드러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카를로스 슬림의 회사와 로페즈 오브라도르 정부 사이에 존재하는 긴밀한 개인 및 비즈니스 협력 관계로 판단할 때 어쩌면 그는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은 사업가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결국 현 정부 들어 대규모 관급 공사를 싹쓸이 하다시피 하며 승승장구하고 있어 최종 승자는 카를로스 슬림이라는 것입니다. 언제든 변화무쌍하다고 해서 정치는 생물이라고 하지요. 모르는 일이지만 혹시라도 승산이 있다고 판단한다면 이제는 본인 스스로 출마의 변을 내놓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의 건강이 허락한다는 전제하에서 말입니다. 이상으로 멕시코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henequén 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